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은하고 최고 딜을 만들기 위해 이렇게 켄타로 앞에 찾아왔고요. 자, 보호건 크리티컬 딜에 소형 굴착기 백 퍼센트, overheat chipset 오십 퍼센트, medical kaleidoscope 오십 퍼센트, 자이언트 탄환 오십 퍼센트까지 해가지고 딜이 최대로 얼마나 나올, 나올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숭숭전으로 갑시다. Let's get it. 자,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어줄래? 나한테 어그로 끌린다.
일로와. 응.
그렇지. 아, 미친. 야, 나, 나, 뭐. 야, 잠깐만. 이거 타이밍이 자꾸 안 맞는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어? 어?
죽는 거 아니겠지?
에이, 설마. 그래도 은하고 짬이 있는데. 오케이, 지금부터 해보자. 십 초, 십 초, 십 초. 아! 크리티컬 안 터졌어.
네, 내가 이걸 데려가는 게 낫겠.
어! 이천육백이십오 딜. 아, 십 초 바로 끝났다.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 더 죽어볼래?
할 수 있어.
어. 어그로 끌어. 어, 이천육백이십오 딜.
그 피버 타임 꼈어?
아니?
어, 오케이.
피오타임 끼면 크리티컬 데미지가 안 나오잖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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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오케이, 됐다. 자, 디, 딜은 이천육백이십오가 최대인 걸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아마 더 좋은 방법이 나올 수도 있어요.
아, 아.
제가 은하고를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라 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 딜이 이 정도 나온다.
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엄마. 히.
자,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야, 놀지 말고 좀 같이 잡아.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고마워요. 얍! <laughs>
<laughs>